안녕하십니까. 하이브리드 에너자이저 안요셉TV 안병직입니다. 어제 주일 오후 말씀을 <laughs> 이제서 유튜브로 찍습니다. 지금 시간 월요일 퇴근할 시간이 됐는데요. 새벽부터 뭐가 그리 바빴는지 이제 찍습니다. 어제 오후에는 이상훈 목사님께서 고린도후서 6장 11에서 13절까지 말씀으로 입을 열고 마음을 넓혀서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해주셨어요. 이런 사람은 세상이 감당하지 못하느니라는 말이 히브리서 11장 38절에 있죠. 이런 사람이 누구냐? 바로 하나님만 믿고 박해, 핍박 있다 할지라도 즐거워하면서 나가는 그런 사람이 바로 이런 사람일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구원과 그 도우심에 대한 확신이 있는 그런 사람, 그런 사람이 바로 우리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입을 열고 마음을 넓혀서 나아가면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를 강건하시도다 하심같이 우리를 강건하게 인도하실 줄 믿습니다. 주님은 우리가 더욱 화목하여 함께하기를 원하십니다. 그것은 첫째, 하나님과의 화목이요, 둘째는 우리 성도들 간의 화목입니다. 우리는 첫 화목제물 되신 예수님께서 그리고 그것을 허락하신 하나님의 그 사랑을 생각하면서 영원히 빚진 자들입니다. 저도 그렇고 여러분들도. 빚은 반드시 갚아야 없어지는 것입니다. 우리가 다른 이들을 더욱 사랑하고 받은 그 사랑을 전하며 주님의 자녀가 되도록 하는 것이 바로 빚을 갚는 것입니다. 그리고 성령 충만함과 함께 생각, 말, 행동을 주님 중심으로 함으로 마음을 넓혀서 우리의 삶에서 성부 하나님과 성자 예수님 그리고 늘 함께 하시는 성령님이 동행하심을 나타낼 때 그 빚은 없어질 수 있을 것이고 주님의 영광이 드러날 것입니다. 이렇게 말씀을 전해주셨습니다. 저는 어제 이 말씀을 들으면서 예배를 드릴 때 우리 장모님이 앉아서 열심히 글을 적으시는 모습, 그리고 찬양할 때 열심히 찬양을 하고 있는 우리 중앙 찬양단에 있는 범준이 모습, 그리고 우리 연제로교회 마스코트 우리 그러나 처음에는 춤을 차다가 뒤에는 잠을 자고 있는 우리의 마스코트 유한이를 보면서 아, 이것이 우리 가족들의 삶이구나. 이것이 연제로 교회 안에서 우리 한 가족의 삶이구나. 그런 생각을 많이 했었어요. 그리고 저녁에는 산이가 또 만들어준 만난 거를 먹고 이야기를 나누다 잤습니다. 우리 모두 마음을 넓혀서 주님의 그 사랑을 전하면서 삽시다. 그것이 바로 우리가 하나님께, 예수님께, 그리고 늘 동행하시는 성령님께 빚진 것을 해결하는 것이라 생각합니다. 샬롬. 왼쪽에는 좋아요, 오른손으로는 구독 눌러주세요. 화이팅입니다.